자, 텍스처 작업을 하기 위해서 geometry에 있는 UV를 텍스처 작업을 위해서 geometry의 UV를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geometry는 MODO의 샘플 asset입니다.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평면으로 UV가 생성이 되어 있는데요. 얘를 새로운 UV를 제작해서 그 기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geometry를 선택한 후에 UV projection tool로 UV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Planar, Cylindrical, Spherical projection으로 geometry의 UV를 생성할 수도 있고, 그 다음 geometry의 3D 볼륨을 자동으로 계산해서 이와 같이 여러 개의 island로 UV를 만들어 줄 수도 있고요. 또는 barycentric 기능이라고 해서 이 모든 polygon을 다 각각 분할을 하는 방식도 있습니다. 이 경우 pack 기능을 이용해서 UV 전체 골고루 분할을 해주면 이와 같이 UV가 전부 정사각형으로 제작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geometry의 경우에 mesh의 모양과 UV의 모양이 다르게 생겼기 때문에 이와 같은 모델링에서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틀라스 2 기능을 이용을 하면 이와 같이 사용자가 segment를 조정해서 이 UV island의 개수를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Project from View 기능을 이용을 하면 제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으로 UV를 projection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모델에서 유용하게 쓸 수 없겠죠? 평평한 object 또는 hard surface object를 제작할 때는 Project from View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Unwrap tool을 이용을 하여 UV를 펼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UV seam으로 사용될 엣지를 선택한 후에 Unwrap tool을 활성화시켜주면 UV viewport에서 마우스를 왼쪽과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서 UV가 펼쳐지는 정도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엣지를 추가해서 geometry UV를 unwrap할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엣지를 선택한 후에 Unwrap tool을 실행을 하면 현재 UV seam이 이 귀와 얼굴이 만나는 지점밖에 없죠. 그래서 unwrap이 다시 처음부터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UV seam을 계속해서 유지한 채로 새로운 엣지를 선택해야 되는 번거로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MODO 13에는 Cut Map이라고 하는 기능이 새로 추가되었습니다. 이 Cut Map 기능으로 UV seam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Cut Map이라고 하는 기능은 UV seam을 우리가 MODO에 저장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이처럼 UV seam으로 사용할 엣지를 선택한 후에 Add Seam을 해주면 방금 선택한 엣지가 UV seam으로 기록이 되었습니다. 이 경우에는 UV seam을 이 UV에 저장을 해놨기 때문에 Unwrap tool을 이용을 했을 때 현재 이와 같이 UV가 제작됐는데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우리가 UV seam 엣지를 추가를 해줄 때 기존의 방법처럼 기존의 UV seam을 계속 선택한 채로 UV 작업을 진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현재는 보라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UV seam으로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이고, 현재 노란색으로 선택된 부분에 Add Seam 기능으로 UV seam을 추가를 했습니다. 그리고 Unwrap tool을 사용하면 기존의 UV seam이 유지된 채로 unwrap이 계속해서 진행됩니다. 이마 부분에 UV seam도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unwrap을 실행하면 보시는 것처럼 얼굴 부분의 왜곡을 최소화하고 UV를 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UV seam에서 빼고 싶다. 그러면은 Clear Seam 기능으로 취소할 수도 있고, 다시 턱 아래 부분을 추가해서 Add Seam 기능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Unwrap tool을 적용하면 보시는 것처럼 다시 우리가 선택한 엣지를 기준으로 unwrap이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귀 부분도 이렇게 seam이 추가된 상태에서 unwrap을 다시 진행합니다. 마우스를 왼쪽, 오른쪽으로 돌려가면서 저희가 원하는 정도의 unwrap을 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UV를 잘라놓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Split and Sew tool로 UV를 더 잘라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작된 귀 부분 UV를 조금 더 펴보겠습니다. 그런 후에 지금 이 geometry는, 이 UV는 전체 geometry에서 저희가 Cut Map tool로 unwrap을 한 상태죠. 이 경우에는 UV Relax로 unwrap tool과 마찬가지로 마우스를 왼쪽 오른쪽으로 옮기면서 더욱 조금 더 왜곡을 펴줄 수가 있습니다. 자르고 싶은 엣지를 선택하신 후에 Split tool로 edge를 잘라주면 보시는 것처럼 잘려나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쪽도 잘라주겠습니다. 이렇게 모서리를 다 잘라준 후에 다시 relax를 해보겠습니다. Relax로 어느 정도 UV를 펴줬고, 추가적으로 사용자가 직접 UV를 매뉴얼하게 편집을 할 수도 있습니다.
MODO에서는 cutmap tool로 UV seam을 저장해서, 그래서 MODO에서는 cutmap 기능으로 UV seam을 UV 자체 UV에 기록할 수 있고 그것들을 추가하거나 제거하는 게 매우 편리합니다. 이렇게 UV seam으로 unwrap을 해주고 그 이후 특정 부분을 사용자가 직접 UV를 자르거나 합쳐주는 기능들을 이용해서 사용자가 원하는 스타일로 추가적인 UV 편집이 가능합니다.